자, 갑니다. 자, 일단은 이게 인터페이스. 처음에 이렇게, 이렇게 가고요. 골드팩 선수상자. 이제 카드를 칠십팔 이상 열 개 개봉을 하고, 이게 뭐가 팩트냐면, 자, 보세요. 카드를 까고요. 토니크로스 나왔고요. 또 한 번 열고 카드를 까는데 카드 개노잼처럼 까지는 것 같아요. 어? 능력치가 높은 선수들은 색다르게 연출된대요. 보셨어요, 여러분들? 능력치가 높은 선수들은 색다르게, 어, 이렇게 뭐 나오면 이렇게 능력치 높은 선수들은 이렇게 나오나봐요. 이렇게, 어, 이렇게 나오나봐요. 어, 전체 화면 죄송합니다. 능력치 높은 선수들 이렇게 나오나봐요. 어, 전체 화면 아저씨, 오케이, 미안해. 음. 호날두, 이거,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중요해요. 자, 보세요. 자, 호날두를 강화를 합니다. 강화를 하는데 네이마르가 찍히죠? 보시면 네이마르가 찍혔어요. 보시면 호날두, 호날두, 네이마르, 레반도프스키, 아자르까지, 에당 아자르까지 있는데 팬 만족도가 있어요. 이걸 누가 선호한다, 이 선수를 선호한다, 뭐 이런 게 있어요. 팬들이 찍을 수가 있고, 이렇게 가면 강화 실행을 이제는 같은 선수의 카드가 아닌 다른 선수의 카드로 같이 강화를 하는 것 같은데, 밑에 보세요, 여러분들. 강화 확률 부스터. 강화 확률 부스터. 역시나 확률 부스터는 있고요. 자, 강화 실행, 살포시, 호우가 빵 뜨면 사카가 됐는데, 여기서 크리티컬 발동을 해버려요. 크리티컬 성공하면서 플러스 오가 됐는데, 여러분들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오카인데 은카가 아니고 똥카야. 오카인데 은카가 아니고 똥카야. 제가 이게 나오면 여러분들 씨비티가 나오게 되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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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하나씩 하나씩 제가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갑시다. 그런데 요거 또 한번 지켜봅니다. 자, 호날두 성공하면서 호우 세레머니 안 하고 박수만 쳤어요. 박수 치면서. 걔, 걔 창렬 같죠? 자, 이렇게 보시면 특성 부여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특성을 호날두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특성 말고 내가 특성을 설정해 줄 수가 있어요. 음. 설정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이버, 강철문, 주발선호, 슬라이딩, 이건 다 아시죠, 여러분들? 다 아시니까 패스! 예리한 가마차기 넣어버립니다. 호날두가 예리한 가마차기 갖고 있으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호날두를 예리한 가마차기 나와가지고 여기다 넣어줬는데, 제가 볼 때는 요게 살포시 예상하는 건 있었는데, 요게 내가 볼 때는 왠지 캐시 아닐까? 캐시 아닐까? 여기 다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잠겨 있어요. 혹시 이거를 그냥 주나? 만약에 요거 여러분들 캐시로 열어야 된다. 그럼 여, 여러분들 전부 다 항의합시다. 우리 전부 다 우리 항의합시다. 갑시다.
선수 강화, 강화를 진행합니다. 이 선수 강화 진행하고요. 사에 진행합니다. 서, 강화에 성공하면 선수가 다양한 움직임으로 감정을 표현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패키지 게임에서 봤을 때 강화는 아니고 좋은 선수가 나왔을 때 호호 세레모니 하는 것처럼 비슷한 것 같아요. 지네딘 지단! 지단의 능력치를 보면, 지단, 지단을 보면 보세요. 선호 포메이션 사용 시 능력치, 골키퍼 능력이 향상이 되고 질주속도, 팀이 최고 질주속도 향상됩니다. 옛날같이 우리가 뭐냐, 우리가 우리가 그 뭐냐, 뭐라 그러죠 그거?
스태프.
스태프, 스태프랑 비슷한 역할이에요. 스태프랑 비슷한 역할인데 지단은 좀 창렬이네요. 창렬. 골키퍼 능력하고 질주속도, 질주속도는 괜찮은데 골키퍼 능력 굳이? 갑시다. 자, 보시면, 자, 주제 무리뉴, 침투 능력, 풀백 공격. 풀백 공격 굳이? 어, 질주속도, 역습 공격. 와우, 과르디올라 역시, 역시 짭시티를 이끌고 있는 펩 과르디올라. 능력치 비슷하네요. 퍼스트 터치 실수? 실수한다고?
안 좋은 것도 있네.
퍼스트 터치를 실수한다고?
안 좋은 것도 있구만.
아니, 라파 베니테스 감독 이거 조졌네. 실수한다고? 이거, 이거 말 잘못한 거 아니야? 실수를 많이 한다 뭐 이런 거 아니야? 뭐야 이거? 패스 정확도, 부상 강도? 이상한데? 자, 갑시다. 일단 보이 능력이 달라요, 감독마다. 근데 내가 볼 때는 이것도 감독, 감독도 이제 감독을 넣는 것도 이것도 이제 막 쓸 돈을 이제 이피를 소모하든지 아니면은 어, 캐시를 뭐 하든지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그 선호 포메이션도 얘기해 주시죠.
캐시로 하든지. 어, 배법사라서 그래. 침투 능력, 풀백 공격, 지단 이렇게 바꿔가지고 주고 감독을 계약을 해버려. 그러면 주제 무리뉴 감독님, 잠재적인 후보들을 검토한 결과 당신들에게 레알 마드리드 감독직을 제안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팀의 성공은 물론 전 세계 팬들에게 기쁨을 주시길 기대합니다. 여기다 이호 사인 들어가야 되는데, 와, 계약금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 감독님이 천만 원, 이거 이, 이 돈으로 하네요. 캐시가 아니네요. 천만 이피네요. 이피. 이피로 한다는 거 알 수 있었고요. 넘어갑니다. 좀 싸다, 싸, 싸기는. 근데 능력치가 별로 좋은 건 아닌 것 같아, 무리뉴가. 자, 벤제마, 호날두, 총 세 가지 전술. 뒤로 안 가냐? 자, 다음. 자, 여기. 총 세 가지 전술 세팅 후 A, B, C. 우리가 봤을 때 A, B, C가 있잖아. 그거 설정하는 것 같아요. A, B, C. 자, 다음.
자, 이렇게 설정하는 거고, 포맨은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포맨은 제가 지스타에서 했을 때랑 똑같은 것 같아요. 지스타도 이런 식으로 돼 있었거든요. 지스타 때도 비슷한 것 같고, 선수 자동 선발, 자동 선발도 있네요. 보면. 근데 여기서 보면 이게 뭔지 모르겠다. 이게 강화인가? 급여. 강화 여기 있는데. 와, 육 강. 육 강, 육 강 정도 돼야 오버롤 구십이네. 영카, 영카. 포지션. 이게 뭐지? 이게 앞에가 뭐지? 이게 앞에가 뭔지 모르겠네. 자, 다음. 참여도인가? 자, 이렇게 바꾸고, 에, 아, 이거 보면은 선호 포지션이 이렇게 있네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만약에 패키지 게임으로 빗대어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선호 포지션에다가 두고 쓰는 게 좋아요. 아시죠? 왜, 왠지 아시죠? 패키지 게임 하신 분들은 알 거야. 근데 그거를 그대로 반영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몰라. 하지만 우리가 찝찝하니까 선호 포지션에다 놓고 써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약발 주발 있고요. 개인 전술. 제가 말씀드린 게 요겁니다. 피파 온라인 포에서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개인 전술이에요. 개인 전술. 피파 온라인 포가 나왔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요 개인 전술입니다. 개인 전술. 벤제마 능력치 개 학고고요. 이호랑 비슷하죠? 예, 그리고 여기서 균형 잡힌 공격, 이게, 이게 밸런스야. 밸런스인데 이게 참여도가 아니에요. 이거를 선수를 침투를 시킬 수 있고 타겟형을 만들 수 있고 공격이에요. 이게 attacking 보이죠? 어케, attacking run, attacking run이라고 그래요. 공격시, 공격시에요. 침투, 그리고 뭐 나오게 각자 공격수 false nine, false nine, false nine이라고 하죠. 오게 만들고, 이게 선수마다 개인 전술로 바꿔줄 수 있어. 벤제마를 잡고 개인 전술을 맞춰줄 수 있고 호날두를 잡고 맞춰줄 수가 있어요. 요게 가장 중요해요. 제가 볼 때 요게 가장 중요하고, 옛날에 우리가 막 진짜 짜증났잖아. 참여도 막 높은 선수 막 튀어나가고 막 그랬잖아. 얘네들 뒤로 박아둘 수 있어. 미드필드를. 미드필드를 공격 가담을 안 시킬 수가 있어요. 개인 전술을 통해서. 개인 전술을 통해 가지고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거예요. 일단 밑에 참여도도 이거 밑에 참여도 있죠? 요 참여도 제가 바꿀 수 있어요. 마음껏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게 참여도예요. 요거는 선수의 개인 전술, 선수 개개인의 움직임을 뜻하는 거예요. 갑시다. 자, 수비 시에도 있고 공격 시에도 있고 디펜스 다 있죠. 이렇게 이렇게 바꿔줄 수 있어요. 뒤에서부터 침투하게 만들 수 있고 밖에 바꿔가게 만들 수 있고. 아, 나는 씨바꺼 그냥 윙이 바꿔갔으면 좋겠는데 이 새끼가 자꾸 침투를 해. 그러면 이걸 바꿔주면 돼요. 바꿔주면 알아서 됩니다. 반반 사기캐릭 등급, 응, 처음부터 절대 레전드는 없어. 처음부터 레전드 있으면 FIFA 망해.
자, 참여도 바꿨죠? 자, 전술. 전술은 똑같아요. 전술 우리가 봤던 것처럼 똑같아요. 전술은 속도, 패스, 위치 선정, 뭐 조직, 자유 이렇게 똑같고요. 패스, 크로스, 슛 이게 다 똑같아요. 압박, 적극성, 선수 관계, 수비 라인. 요거는 피파온라인 쓰리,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피파온라인 쓰리랑 똑같이 돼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알던 여섯 개까지가 아니라 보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가지가 있습니다. 열 가지가. 이렇게 열 가지가 있, 이렇게 있어요. 근데 요거는 전술이고, 요거는 전술, 요거는 전술 이거 목록인데 역습하고 이렇게 바꿔줄 수 있는 것 같아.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 다양한 전술이 가능하다는 거겠죠? 다음. 압박. 압박 이거 뭐 정재영식 압박 아니냐? 구십, 이 정도면 구십이면? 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리더십이 있는 주장을 선발하면 팀의 효율이 증가합니다. 응, 이거는 피파온라인 쓰리에도 있었어. 있었는데 효율이 증가하는지 아무도 몰라.
아무 쓸모 없지.
알 방법이 없어. 알 방법이 없었다고. 근데 저 봅시다. 캡틴인데 뭐, 뭐 몰라. 이거 뭐 어떻게 할 거야. 자, 벤제마 이거는 뭐 개 쓰잘데기 없는 것 같고요. 이건 뭐 내가 봤을 때 별로 쓰잘데기 없는 것 같아. 뭐 에렌 호날두 뭐 이거 앞, 앞에다가 이거 뭐 바꿔주는 거 아니야. 개인기. 요거 있죠, 요거. 요 개인기 있죠. 이거 뭐야?
물개.
물개. 이거 물개, 이호가, 이호가 자주 하는 그 물개인데, 요 물개인데 요거 이거 개 쓰잘데기 없는 개인기긴 해요. 그냥 겉멋, 겉멋 부리려고. 요 개인기가 있는데, 여러분들 뭐가 중요하냐면, 제가 지스타에서 써봤을 때, 오성의 선수를 가지고 썼는데 안 나가요. 오성의 개인기를 갖고 썼는데 안 나가. 근데, 갑시다. 요 개인기 왜 안 나가냐 했더니, 개인기가 육성까지 있어. 어, 육성까지 있어요. 육성까지. 갑시다. 자, 이렇게 해서 요런 개인기 육성까지 있다는 걸 알아볼 수 있었고요. 진행을 하면 뭐 요런 식으로 신성 경기 뭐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고요. 요렇게 구단, 구장 어, 멋있네요. 네, 요렇게 해서 피파온라인 포를 알아봤습니다. 요렇게 해서 피파온라인 포 내일 모레 있을 씨비티 일 차 씨비티 있을 피파온라인 포 씨비티 일 차 영상을 미리 볼 수 있었어요. 오신 분들 추천 절차. 와, 야, 잠깐만. 여러분들 지금 백, 거의 백팔십 분 계신데 추천 개수 이십구 개 실화야? 이십구 개 실화입니까? 아련이 추천 감사하고, 같은 자리에 가을 아침 추천 감사하고요. 플레이민서, 장문불라, 뿌꾸대상 받자, 스톤투 추천 감사하고, 에스투 카오스, 오케이, 세 개 뭐야 너무 많아. 친구, 건츠, 와이번, 양팡은, 홀릭, 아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빠르게 오십사 개, 오십오 개, 꿀제마. 오케이, 산딸기 외야스 오랜만 추천 고맙고요. 맨유 병동, 어, 맨유 병동 아니야? 오해야? 병동 아니야? 추천 감사하고요. 비제이 유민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발표됐죠? 여러분들 발표 이거 당첨되신 분들 계십니까? 당첨되신 분들 계세요. 근데 아 심했다. 추천 너무 심했다. 말하고 있는 동안 너희들은 그냥 보고 있었을 뿐이지. 나는 그냥 주저리주저리 내뱉었을 뿐이고. 자, 여러분들 우리 목요일날 이게 지금 내가 봤을 때 요게 지금 아까 어디 있죠? 이십사 시간 운영이라고 하거든요. 저는 이제 여기 이십사 시간 운영인데 일주일로 치면은 몇 시간? 백육십팔 시간. 계산 안 되네. 아유 진짜. 그래서 수학 못하지. 수학과 이호는 이런 거 바로 암산해버립니다. 이십사 시간 중 칠 일이면 백육십팔 시간 아닙니까? 백육십팔 시간 중에서 일주일 동안 육십팔 시간 자고, 육십팔 시간 많이 자나? 많이 자는 건가? 저는 백 시간을 한번 달려보려고요. 백 시간을 한번 채워보겠습니다.